안녕하세요, 해부빈입니다. 이번 경험 같은 경우는 아마 제 영상에서는 처음 보는 라인업이실 것 같습니다. 바로 이치방쿠지 하이큐 전국으로의 길입니다. 라인업으로는 A상 보쿠토 피규어, B상 아카아시 피규어, C상 히나가라스 쿠션, D상 타올, E상 아크릴 스탠드, F상 아크릴 참, G상 아크릴 아이템 아소트, H상 러버참, 마지막으로 last one상 오이카와 피규어입니다. 제가 하이큐 라인업은 영상으로 처음 찍는데요. 제가 하이큐를 굉장히 좋아합니다. 아마 3번 정도 봤던 것 같고, 제가 좋아했던 학원이 라인업으로 나온 적이 아직까지 없어가지고 한 번도 영상을 찍어본 적은 없었는데, 저는 후쿠로다니를 좋아합니다. 그래가지고 이번에 후쿠로다니의 피규어가 나오게 되었잖아요. A상이 보쿠토, 그리고 B상이 아카아시인데, 일단 A상 같은 경우는 이번 라인업에 2개 들어있고요. B상 아카아시 같은 경우는 하나 들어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제가 노릴 거는 일단 피규어긴 한데 둘 중에 하나 아무거나 뽑아도 좋을 것 같아요. 일단 아마 A상 뽑기가 더 쉽지 않을까 예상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번에 이 아크릴 스탠드 8종류도 좀 잘 나온 것 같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일단은 카라스노보다는 네코마랑 후쿠로다니 아크릴 스탠드를 전 종류 한번 뽑아보고 싶습니다. 그러면 뽑으러 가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한번 뽑으러 가보겠습니다. 짜잔, 뽑아왔습니다. 이게 블리치를 뽑고 바로 다른 편의점에 가서 이 하이큐를 뽑았는데, 하이큐는 잘 뽑았다고 할 수는 없을 것 같긴 해요. 일단 결과만 말씀을 드리면 총 30번을 뽑았고요. 30번에 B상 하나, 그리고 C상 하나를 뽑게 되었습니다. 일단 보쿠토를 먼저 뽑을 줄 알았는데 B상이 먼저 나와가지고 바로 B상만 뽑고 도망쳤고요. 그러면 바로 하위상부터 소개시켜 드릴게요. 먼저 H상 러버참입니다. 총 12종류고요. 제가 아마 7개인가 뽑아왔거든요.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일단 라인업은 이렇게 그려져 있어요. 일단 제가 좋아하는 애들 위주로 나왔으면 좋겠는데 제가 기억하고 있고, 일단 열었는데요. 7개 중에 켄마가 중복이 나왔습니다. 중복이 없게 뽑으려고 노력을 했었는데 아쉽게도 켄마가 하나 중복이 나왔고요. 그래서 켄마 그리고 쿠로오 이렇게 2개 모았고, 그 다음은 카게야마, 츠키 이렇게 히나타만 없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아카아시, 또 아카아시를 뽑았고요. 그리고 여기는 이나리자키의 미야 오사무라는 친구예요. 이렇게 총 중복 없이 6개를 뽑았고요. 다음은 G상 아크릴 아이템 아소트입니다. 총 10종류고요. 제가 6개를 뽑아왔어요. 일단 제가 뽑아온 거는 클리어 파일이 총 4개, 그리고 큰 아크릴 보드가 2개입니다. 첫 번째는 아카아시, 두 번째는 쿠로오, 그리고 켄마, 마지막은 보쿠토입니다. 제가 좋아하는 애들 위주로 가져오다 보니까 카라스노는 안 가져왔었어요.
그래서 여기 아크릴 보드는 카라스노 4명이 그려져 있습니다. 히나타, 카게야마, 츠키, 그리고 야마구치 이렇게 4명이 그려져 있고, 또 반대로 두 번째는 제가 처음에 가져온 클리어 파일 4명이 이렇게 그려져 있습니다. 일반 클리어 포스터 크기랑 똑같고요. 생각보다 잘 나온 것 같아요. 그리고 뒤에 클리어 파일 뒤에는 이렇게 스티커가 그려져 있습니다. 똑같은 디자인으로 다 그려져 있어요. 이렇게. 그리고 다음은 F상 아크릴 참인데요. 이 F상 같은 경우는 진짜 하이큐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정말 갖고 싶어 하실 것 같은 상인 것 같아요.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등번호가 써져 있는 유니폼이 있고요. 여기는 그 학교의 이름이 써져 있습니다. 카라스노 9번. 그리고 이렇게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그래서 저는 총 8개를 뽑아왔는데요. 이 라인업에 있던 상품들이 다 다른 유니폼이었습니다. 그래가지고 좋아하시는 캐릭터가 있다면 그 유니폼을 뽑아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사실 그걸 모르고 그냥 앞에 있는 거 막 가져왔는데 갖고 와서 보니까 번호도 다 다르고 그렇더라고요. 그 점이 좀 아쉬웠습니다. 그래도 네코마는 일단 다 가져왔네요. 아마 이 러버참에 나와 있던 캐릭터들의 유니폼이 다 그려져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리고 다음은 이상 아크릴 스탠드입니다. 총 8종류고요. 저는 5개를 뽑아왔어요. 첫 번째는 켄마, 아까 그 클리어 파일의 디자인과 똑같은 아크릴 스탠드입니다. 그리고 히나타, 보쿠토, 아카아시, 쿠로오 이렇게 5개를 가져왔어요. 제가 말씀을 드렸다시피 이 카라스노보다는 나머지 친구들을 더 좋아하는 편이라 이렇게 4개를 먼저 챙겨왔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주인공 히나타까지 챙겨왔어요. 그리고 다음 D상 타올입니다. 일단 타올이 라인업 중에 4개가 들어있는데요. 디자인은 총 2종류입니다. 저는 2개 다 뽑아왔어요. 이렇게 보시면 후쿠로다니랑 아오바조 사이에 마크, 아니 뭐 현수막이 디자인으로 되어 있는 타올인데요. 열어서 보여드릴까요? 고민이네요. 생각보다 너무 큰 것 같아서.
일단 사이즈가 1m거든요. 100cm입니다. 첫 번째는 후쿠로다니 그 팀의 현수막인데 보시면 192폰이라고 써 있어요. 이 뜻이 공 하나하나에 영혼을 담는다는 뜻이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아오바조사이. 또 하이큐 하면 이 현수막들이 다 다르잖아요. 아오바조사이는 이렇게 코트 지배한다 이렇게 써 있습니다. 코트를 지배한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일본어로 보시면 코토 세이스라고 써 있습니다. 코트를 지배한다. 이렇게 타올은 두 종류 모두 가져오게 되었어요. 굉장히 품질이 좋은데요. 그리고 다음은 C상 히나타 카라스노 쿠션입니다. 일단 새끼 까마귀 쿠션 느낌인데요. 히나타의 머리를 하고 있습니다. C상. 굉장히 푹신푹신하고요. 복슬복슬한 느낌의 쿠션이에요. 얘도 두 개밖에 없는데 제가 하나 가져왔습니다. 딱히 열어서 보여드리진 않을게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B상 아카아시 피규어입니다. 일단 저는 사실 보쿠토를 더 원했었는데 보쿠토가 안 나오고 아카아시를 뽑게 되었습니다. 근데 막상 실물로 보니까 아카아시 피규어가 더 잘 나온 것 같아서 만족하고 있는 중인데요. 한번 열어볼게요. B상 아카아시 피규어입니다. 일단은 마스터라이즈 시리즈도 아닌데 굉장히 퀄리티가 좋아 보이거든요. 피규어의 크기는 작아요. 근데도 퀄리티가 굉장히 좋습니다. 얼굴 보시면 진짜 아카아시 얼굴 잘 표현한 것 같고요. 뭔가 시크한 이 표정, 그리고 이 저지 입은 모습이 굉장히 멋져요. 그리고 튼튼한 허벅지, 종아리, 진짜 운동선수처럼 잘 표현한 것 같습니다. 생각보다 퀄리티가 너무 좋아서 놀랐어요. 그리고 여기는 후쿠로다니 저지라고 써있고요. 5번 아카아시 이렇게 써있습니다. 생각보다 퀄리티가 너무 좋은데요. 그리고 받침대 같은 경우는 하이큐 이렇게 써있고 여기 이름이 써있거든요. KG 아카아시라고. 그리고 5번. 그리고 진짜 놀랬던 게 이거 받침대 꽂기가 진짜 힘들거든요. 그래서 꽂았는데 갑자기 이게 없어진 거예요. 그래서 보니까 이게 빠집니다. 탈부착이 가능한 받침대더라고요. 그래서 놀랬어요. 그리고 꽂아주실 때 살짝 다리를 좀 벌려주셔야 돼서 그 점이 좀 어려워요. 이렇게 꽂을 수 있습니다.
생각보다 너무 잘 나와서 만족스럽습니다. 이렇게 되면 보쿠토도 한번 뽑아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오늘은 이치방쿠지 하이큐 전국으로의 길 뽑아보았습니다. 일단 하이상 같은 경우는 하이큐 정말 팬들이시라면 너무 좋아하실 것 같은 상품들이라서 좀 만족합니다. 일단 러버참도 너무 귀엽게 나왔고 H상이었던 아크릴참 같은 경우도 내가 좋아하는 캐릭터가 있다면 그 선수의 유니폼 아크릴참을 꼭 뽑아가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살짝 기대를 안 했었는데 피규어의 퀄리티도 너무 좋게 나왔습니다. 최근에 뽑았던 마스터라이즈가 아닌 시리즈 피규어 중에서는 가장 퀄리티가 좋은 것 같아요. 확실히 라인업의 피규어 수가 줄어서 그런가 이번 하이큐의 라인업은 굉장히 퀄리티가 좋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도 아쉬웠던 점은 저기 C상이었던 쿠션 말고 A상 보쿠토를 뽑아왔으면 좋지 않았을까 싶은데요. 그 보쿠토 대신 여기 아크릴 스탠드로 대체를 해봤습니다. 이렇게 보니까 아카아시 굉장히 잘생겨서 만족스럽네요. 이게 하이큐 같은 경우도 완결난 지가 오래됐지만 일본에서도 그렇고 한국에서도 인기가 아직 많은 걸로 알고 있는데 특히 이번에 라스트원상이 오이카와라서 좀 경쟁이 치열할 줄 알았습니다. 그래도 다행히 생각보다는 인기가 없어가지고 <laughs> 제가 이렇게 쉽게 뽑아올 수 있었고요. 기회가 된다면 보쿠토까지 한번 구해봐서 풀세트로 보여드리고 싶네요. 그러면 오늘의 경험은 여기서 마치고요. 하이큐를 정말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이번 라인업 꼭 뽑아서 원하시는 상품들 뽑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댓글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에 다른 경험으로 다시 찾아올게요. 그럼 안녕.